이번 영상에서는 립밤, 섬유향수, 립오일을 추천합니다. 꿀조합 셋업으로 더욱 완벽한 립케어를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맥 글로우 플레이 텐더토크 립밤, 비욘드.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입술을 위한 특별한 선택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아름다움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입술을 촉촉하게 가꿔줄 쌍빠 립오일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히비스커스 향이 은은하게 퍼져 기분까지 좋아져요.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입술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페어립트 향이 가득 1+1으로 50% 놀라운 할인가에 섬유향수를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섬유 탈취, 드레스 퍼퓸으로 활용 가능하며 침구에도 사용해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립밤과 플리츠 셋업을 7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산뜻한 4가지 컬러 립밤과 스타일리시한 플리츠 셋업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34,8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비건뷰티 누니 애플 립 오일. 사랑스러운 입술을 위한 특별한 만남. 지금 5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7ml 용량, 애플베리 향으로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